여러분, 요즘 리플 XRP 보유자들 얼굴에 모처럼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현지 시각 십 일 XRP 가격이 단숨에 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오랫동안 답답했던 분들 가슴을 뻥 뚫어줬죠. 이 달러 초중반에 머물던 가격이 이 점 오육 달러를 회복하더니 장중 한때 이 점 오칠일팔 달러까지 솟구쳤습니다. 덕분에 XRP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천육백억 달러 가까이 불어나고 거래량도 전일 대비 구십일 퍼센트 폭증했습니다. 뉴스 보신 분들은 역시 ETF 승인 기대감에 미국 셧다운 해소 가능성까지 겹치니 오르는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셨을 겁니다. 자, 과연 정말 겉으로 보이는 대로일까요? 왜 엑스알피만 이렇게 급등한 걸까요? 다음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겉뉴스 뒤에 가려진 진짜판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잠시 같이 보시죠. 끝까지 가봅시다. 사실 시장 분위기만 보면 다들 표면적인 호재에만 주목합니다. XRP 현물 이티에프가 드디어 나오나 보다. 미국 정부 셧다운도 풀린대. 이런 반응이죠. 맞습니다. 이런 이슈들이 불안했던 투자 심리를 달래준 건 사실입니다. 특히 암호화폐 전체 시장이 이날 거의 오 퍼센트 올랐는데 엑스알피는 그 두 배 이상 뛰었으니 관심이 쏠릴 수밖에요. 그런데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표면적인 뉴스만으로는 이 정도 독보적 상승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 겉으로 드러난 호재 이면에 숨은 층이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엑스알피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말 그대로 그겁니다. 우리는 그 이면의 맥락을 이해해야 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근본 원인부터 파악해 볼까요? 이번 XRP 급등을 이끈 약심 동력으로 꼽히는 게 바로 현물 ETF 기대감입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히 승인 날 것 같다 수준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현재 미국 예탁결제원 디티씨씨의 Active Bull Pre-Launch 목록에 무려 오 개의 XRP 현물 ETF 상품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고요? 운용사들이 ETF 출시를 위한 청산 관리 절차를 이미 대부분 마쳤다는 뜻입니다. 즉, SEC, 미 증권거래위원회 승인만 떨어지면 즉시 시장에 내보낼 준비가 완료됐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말 그대로 허가만 나면 바로 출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단순한 통문이 아니라 구조적 준비 완료를 뜻하니까요. 비트와이스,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전통 자산 운용사부터 코인쉐어스, 이십일 쉐어스, 캐너리 캐피털까지 쟁쟁한 플레이어들이 XRP ETF 출시 대기열에 나란히 서 있습니다. 한 운용사 대표 카나리 캐피털의 스티븐 마클러글은 우리는 필요한 조치를 다 끝냈고 승인만 나면 이십 일 안에 출시 가능하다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심지어 오는 십삼 일이 실제 출시일이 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발행사들 입장에서는 이미 뚜껑 열린 거나 다름없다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움직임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그렇게까지 서두른다는 건 그만큼 엑스알피에 대한 투자 수요와 확신이 존재한다는 방증이거든요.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물밑에서는 기관 자금이 엑스알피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둘째, 거시 변수를 짚어봐야 합니다. 바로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이슈인데요. XRP 가격 랠리에 이 뉴스도 큰 힘을 보탰습니다. 미국 상원이 정부 셧다운을 막기 위한 임시 예산 합의안을 가결했습니다. 덕분에 증권거래위원회의 ETF 심사 작업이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될 수 있게 됐죠. 만약 예산 협상이 결렬돼서 정부가 문을 닫았더라면 에스이씨도 문을 닫고 XRP ETF 승인 결정도 미뤄졌을 겁니다. 시장이 그 부분을 엄청 우려하고 있었는데 일단 급한 불은 껐어요. 상원에서 초당적 합의로 가결된 이 임시 예산안은 올 일월 삼십 일까지 정부 자금을 태우는 내용입니다.
네.
물론 백 퍼센트 끝난 건 아닙니다. 하원 통과 등 남은 절차가 있지만 현재 분위기로는 최악의 사태는 피했다는 안도감이 큽니다.
네.
어, 여기서 중요한 걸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어, 여기서 단기 이슈와 근본 변화를 혼동하면 안 됩니다. 셧다운 해소는 시장 심리의 단기 호재지만 결정적으로 ETF 승인 환경까지 정상화시켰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일시적 뉴스로만 볼 게 아니라 구조적 이벤트의 진행을 뒷받침하는 거시적 환경 변화로 봐야 한다는 거죠. 제가 느끼기에 이날 엑스알피의 상승은 단순한 이벤트 매매 이상의 맥락 있는 반등이었습니다. 셋째, 유동성 신호를 살펴볼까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깜짝 발언도 시장에 미묘한 변화를 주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관세 수입으로 국민들한테 일 인당 이천 달러씩 배당금 지급을 검토하겠다는 구상을 내놓은 겁니다. 말 그대로 관세를 떼 돈 번 걸 국민에게 나눠주겠다는 이야기죠. 물론 미국 재무부 장관이 곧바로 그게 현금 지급이 아니라 이미 추진 중인 세금 감면 형태가 될 수 있다고 진화에 나섰습니다. 실제로 법으로 통과될지도 미지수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의 심리적 반응입니다. 월가 트레이더들은 이걸 행여나 경기 부양 시그널로 받아들였습니다. 오, 정부가 돈 풀 수도 있겠네 하고요. 그동안 금리 인상이며 유동성 축소며 쪼그라들었던 투자 심리가 이 한마디에 스르륵 풀리는 모습이었죠. 특히 암호화폐 시장은 정책 신호에 민감합니다. 관세 배당금 얘기가 실제로 현실화되든 아니든 정부가 경기 방어에 나설 수도 있겠다는 기대만으로도 매수 심리가 살아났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고요? 투자자들은 결국 유동성의 냄새를 맡으면 즉각 반응한다는 겁니다. 가상자산 시장 전반에 모처럼 온기가 돌기 시작했는데 엑스알피처럼 탄탄한 이슈가 있는 자산이 가장 크게 움직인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기결일지도 모릅니다. 이쯤에서 기술적 흐름도 한번 체크해 봐야겠죠. 가격 차트상으로 엑스알피는 이번에 중요한 저항선을 뚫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 점 삼오 달러 부근에 단단했던 벽을 시원하게 넘어선 데 이어 피보나치 되돌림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구간인 이 점 오오 달러 선도 돌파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선을 거래량을 동반해 넘었다는 건 추세 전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를 보니 아직 오십도 안 되는 사십오, 칠, 사십구 수준입니다. 과열 구간에 진입하지 않았고 상승 모멘텀 여지가 남았다는 뜻이죠. 쉽게 말해 단기 급등했지만 차트상 아직 힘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그래서 일단 이 점 사육 달러가 단기 지지선으로 자리 잡았다고 보고 있어요. 다음 저항선은 이 점 육구 달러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 구간을 추가로 뚫어내면 또 한 단계 랠리가 가속화될 수 있다는 전망이죠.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단기 차트 신호와 거시적 가치를 혼동하면 안 됩니다. 차트는 어디까지나 단기 시장 심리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투자 결정을 차트에만 의존하면 위험하다고요. 기술적 분석은 참고일 뿐 그것만 믿고 덤볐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겉으로 드러난 상황 분석입니다. 자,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실전 인사이트를 잡아가야 합니다. 사실 저는 예전에 이런 뉴스를 보면 가슴이 먼저 뛰고 앞뒤 안 재고 덥석 매수 버튼부터 눌렀던 시절이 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십중 팔구 고점에 물려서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 큰 교훈을 얻었죠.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투자에서는 원칙과 맥락이 생명이라는 걸요. 여러분께도 늘 강조하지만 분산 투자와 현금 비중 유지는 생존의 기본입니다. 아무리 좋은 호재가 보여도 올인하지 않고 언제든 추가 매수나 rebalancing을 할 수 있게 현금을 쥐고 있는 거요. 엑스알피가 오늘 올랐다고 해서 계좌 몰빵부터 했다가는 내일 무슨 돌발 변수가 나올 때 대처를 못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매매의 함정도 경계해야 합니다. 이티에프 승인 기대에 올라탔다가 만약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는 격언처럼 실제 승인 발표 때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단타로 수익 내려다가 오히려 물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구조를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겉으로는 하루 십 퍼센트 오른 숫자에 눈이 가지만 그 뒤에 깔린 흐름을 봐야 합니다. 엑스알피가 왜 오르나요? 결제 시스템으로서의 XRP, 레저 생태계, 기관의 관심, 글로벌 유동성 환경, 이런 것들이 조금씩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할 일은 공부하고 확신이 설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번 이티에프 건도 마찬가지예요. 승인 난다면 당연히 호재지만 설령 지연되더라도 이미 시작된 기관 참여와 유동성 회복 흐름은 쉽게 꺼지지 않을 겁니다. 결국 여러분, 원칙을 지키며 긴 호흡으로 가는 투자만이 승리합니다. 경제적 체인 레이어를 이루는 길입니다. 단기 가격 등락에 휘둘리지 않는 멘탈, 거시경제와 구조적 변화를 읽어내는 눈, 그리고 분산과 현금 확보로 대응하는 전략, 이 세 가지가 언제나 정답이더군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남들이 공포로 팔 때 줍고 환호할 때 차분해지라고요. 지금이 딱 그런 지점입니다. 상승장에 취하지 말고 우리가 세운 원칙을 한번 점검해 볼 때입니다. 이제 앞으로의 전망과 대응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며 정리해 볼까 합니다. XRP 중장기적으로 십 달러 이야기까지 나옵니다만 저는 숫자 자체보다는 구조적 변화에 주목합니다. 앞서 언급한 강세 깃발형 패턴 이야기 기억나시죠? on-chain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는 엑스알피가 주간 차트에서 커다란 강세 깃발을 형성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이 깃발이 상방으로 뚫린다면 중기 목표가로 십 달러까지 열려 있다는 분석이에요. 물론 어디까지나 차트상의 시나리오입니다. 저는 가능성은 열어두되 그 과정이 한두 달에 끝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십 달러면 지금 가격의 사 배입니다. 가는 길에 조정과 뉴스 이벤트 수없이 나오겠죠. 실제로 마르티네즈 본인도 상승 전에 최종 조정으로 일 점 구십 달러 선까지 빠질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니 숫자 하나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방향성과 추세를 보자는 겁니다. 방향은 분명 좋아지고 있습니다. 기관자금 유입 통로가 열리고 있고 규제 측면에서도 엑스알피는 에스이씨 소송을 계기로 사실상 증권이 아님을 확인받은 상태입니다. 거기에 글로벌 유동성도 앞서 언급한 재정정책 신호 등으로 조금씩 풀릴 조짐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맞물려 돌아가면 엑스알피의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까지 완만한 우상향 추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속도에 대해서는 욕심내지 않으려 합니다. 왜냐하면 거시경제 환경이 항상 도사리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 셧다운은 피했지만 일월 말이면 또 예산 협상 고비가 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 금리 향방도 무시 못하고요. 이런 것들이 조합되면서 가격은 단기적으로 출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확정된 미래는 없습니다. 하지만 구조적 흐름이 우상향이라면 가격은 언젠가 따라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결국 우리의 대응은 뭘까요? 변화의 큰 줄기를 타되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원칙을 고수하는 것입니다.
엑스알피가 단기 급등했다고 흥분하거나 혹은 조정 온다고 겁먹지 말고 처음 이 코인에 투자할 때의 그 논리와 확신을 스스로 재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투자 철학의 힘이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길입니다. 오늘 엑스알피 이야기를 쭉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여러분 자신의 원칙을 한번 돌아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장의 겉모습만 쫓지 말고 그 뒤에 숨은 진짜 움직임을 읽어내는 눈을 기르는 것, 바로 그것이 장기 투자자의 승리 비결이자 우리가 추구해야 할 철학 아니겠습니까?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눈앞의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투자 원칙입니다. 감사합니다.